제가 어느 날 윌리엄 캐리를 엄청 존경하는데요, 그분이 한 말이 제 마음속에 계속 떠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이 뭘까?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 나도 인생을 하고 삶을 살고 싶은데 그 위대한 일이 뭘까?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어떤 마음으로 이분은 이, 이, 이런 말을 했을까? 그런데 제가 기도하면서 한 산을 거닐고 있는데 제 마음속에 깨달음을 꽉 주시는 거예요. 천하보다도 귀한 한 영혼에게 복음을 나누는 것만큼 위대한 일은 없다. 이거구나. 실패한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복음을 나누는 이 위대한 일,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해서, 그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온 산을 헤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라고 예수님 말씀했다고 한다면 그 예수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부르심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한 영혼에게 복음을 나누고 그 사람을 제자를 삼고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아가는 샌딩까지 하는 일에 내 삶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한인교회 사역을 쭉 해왔는데요, 가는 데마다 한인교회 부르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 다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고 다시 너의 첫 번째 부르심이었던 시리아 난민들을 위해서 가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교회에 정식으로 사직서를 냈습니다. 아쉽죠? 임기가 안 끝났는데 가만히 있으면 월급도 주고 집도 주고 하는데 서로 잡으려고 하는데 전 내려놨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왜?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서 또 나아갈 거니까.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비록 어렵지만 환경이 좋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는 주님 때문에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셔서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 주님을 빼면 그만큼 처량한 인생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에게서 예수님 빼면 다 있는 것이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면 다 있는 것이고, 예수님 빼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십육 년 전에 이사야서 십구 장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저를 시리아로 인도해 가셨어요. 그러면서 그 이사야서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뜨거운 하트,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이 뜨거운 하트를 만지게 하시고 보, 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저를 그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잠시 잠깐 잠깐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제게 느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뜨거운 하트가 여러분들에게도 전달돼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그 원하심의 그 데스티니를 부여잡고 남은 삶을 더 축복의 삶으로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십구 장 말씀은 여는 세 가지 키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날에요. 그날에. 예, 그날에라고 하는 단어가 여섯 번 나옵니다. In that day. 그날에 이런 일이 있겠다는 거예요. 그날에, 즉 마지막 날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마지막 날에 이런 일이 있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약 성경을 우리가 쭉 읽다 보면, 특별히 선지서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보기를 원했던 그날, 그 마지막 날, 예레미야 선지자가 보기를 원했던 그날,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가 보기를 원했던 그날, 호세아 선지자가 보기를 원했던 그날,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 요엘 선지자, 학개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가 그렇게 보기를 원했던 그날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때는 너무너무 중요한 때인 거예요. 두 번째로는 여기에 그날에 이런 일이 있는데 거기에 세 나라가 등장합니다. 이 세 나라를 주목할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 나라가 애굽이고, 두 번째 나라가 앗수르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품고 사랑하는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이 일이 먼저 어디에, 어디에서 시작되는 줄 아세요? 애굽에서 시작돼요. 이집트에서 시작돼요. 이집트와 앗수르가 회복이 일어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는데 그 길이 이어지는 길이 뭐예요? 대로가, 세 번째는 대로예요. 왕의 대로가 나와요. 이 왕의 대로상에 있는 이 나라들이 회복되는 일들이 있는데, 그 회복되고 그들을 바라보시는, 회복돼서 마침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함께 경배하는 원뉴맨이죠. 이스라엘과 이방의 나라들과 이 무슬림의 나라들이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놀라운 그 광경을 보시면서 주님이 너무너무 행복하세요. 너무너무 뜨거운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자, 이사야서 십구 장의 구조를 보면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 절부터 십오 절에는 애굽을 향한 심판이에요. 심판은 채찍이신데 그 채찍은 돌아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찍을 해요. 두 번째 부분은 우리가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인데 일곱 가지로 예언적인 선포를 하세요. 그리고 그날에 이런 부흥이 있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날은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했던 그날부터 시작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가 그날이에요. 근데 그 마지막 종착점에 지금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심판을 말씀하셨냐면요. 자, 그 다음에 쭉 여섯 가지가 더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여섯 가지로 크게는 나눌 수 있습니다. 애굽을 향해서 경고하시고 우상을 심판하시겠다. 그리고 내전이 일어날 것이다. 아주 한 절 한 절 보면 기가 막힌 내용들이에요. 지금 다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어려우니까 우상에게 가서 다시 손 벌려요. 악한 길로 더 가는 거예요. 그리고 포악한 통치자가 나, 등장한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파탄이 일어나고 환경적 재앙이 일어나요. 그렇게 그들의 생명줄 같았던 나일강의 물이 잦아들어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정치적인 혼란이 와요. 이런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면서 그들의 마음이 가난해지는 거예요. 이 가난해지는 통해서 그 땅에 부흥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첫 번째로 보면 애굽이 유다를 두려워하는 일이 생겨난대요. 그것도 애굽이 겁먹은 여자들처럼, 부녀들처럼 유다 땅을 두려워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저 그림처럼요. 벌벌 떨고 있어요 지금. 이해가 안 가는 말이에요. 왠지, 왠지 아세요? 이집트는요 일억이 넘는 대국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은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강원도만한 손바닥만한 나라예요. 저는 이스라엘 너무 많이 가서 이스라엘 갈 때마다 하나님이 회복해 주세요. 무슬림을 품은 선교사가 이스라엘 자주 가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축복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저는 이스라엘 축복하게 계속해서 만드셨어요. 근데 이 일이 천구백육십칠 년 알다시피 육일 전쟁 유명하잖아요. 이 아랍연합국, 이집트와 요르단과 레바논과 시리아가 그 주변의 큰 대국들이 함께 연합해서 전쟁을 치렀는데 육 일 만에 다 깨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우리가 살아봤던 시리아, 요르단 이런 나라들은요, 큰 소리 뻥뻥 칩니다. 이스라엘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데 속으로는 벌벌 떨고 있어요. 진짜로요. 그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애굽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는 다섯 도시가 생겨난대. 그 가운데 하나가 멸망의 도성이래. 할 말이 참 많아요. 그렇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그렇다고 해서 히브리어를 쓰겠다라고 그냥 물리적으로 갖다 대면 이 말씀이 이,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마침내 이들이 돌아와서 하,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다섯 도시쯤 되겠다고, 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멸망의 도시라고 말하는 곳이 있어요. 좀 이따 예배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집트 중심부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가 생겨난대요.
근데 놀랍습니다. 이집트 중앙은 타헤르 광장인데 그 광장 주변 옆에 어마어마한 예배당이 있어요. 그것도 개신교 예배당. 거기 이십사 시간 기도하는 예배처가 있어요. 하나님, 제가 거길 처음 방문했는데 이것이 그거의 사인이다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제가 십오 년 전에 이, 예, 시리아를 갔는데 이미 이집트 선교사들이, 이집트 자체 선교사들이 거기 와서 선교하고 있어요. 요르단에 갔더니 이집트 선교사들이 거기 와서 선교하고 있어요. 이집트 선교사들이 저 아프리카 땅에 내려가서 선교하고 있다, 있다니까요. 수십 년 전부터 거기서 벌써 예배돼서 거기서 헌신해가지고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네 번째로, 그날에 이들이 마침내 돌아와서 애굽이 하나님을 경배한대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하셨고 하나님 반드시 그 말씀을 이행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을 완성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마디 한 말씀, 한마디 한 말씀 모두는 다 백 퍼센트 이행되고 있고 이행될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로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아멘. 예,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집트가 멸망의 땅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이 이집트는, 이집트는 나라를 생각하면 이집트는 세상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아수르는요 무슬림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이스라엘은 땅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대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다 마침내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경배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지금 이집트 땅 가운데 놀라운 부흥이 임하고 있어요. 저와 함께 하고 있던 제 아우 같은, 사실 제가 엄청 좋아하고 존경하는 마음도 있어요. 나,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알렉산드리아에서 그 영혼들 사랑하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해가지고 해가는데 너무 놀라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자, 그럼 영상 하나 잠깐 먼저 보고 애굽 땅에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멸망의 도시라고 불리어오는 쓰레기 마을이 있어요. 묵가땀 쓰레기 마을. 돌을 깎아서 예배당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 사람들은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어요. 쓰레기 난민촌, 그런 곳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어린아이부터 다 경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인지 모르겠어요. 이 말씀이 곳곳에서 실현되고 있는 거예요. 이집트 현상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이집트로부터 이집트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아니에요. 아수르 땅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아수르 땅의 중심인 시리아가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국경을 선교사님이나 한인들을 다 내보내놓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월 달에 시위가 시작됐는데 팔월 달에 우리 안진건 선생님은 유월 달에 터키로 갔고 저는 마지막에 팔월 달에 국경을 넘어서 요르단으로 왔습니다. 요르단에서 칠 년 가까이 난민들을 섬겼다가, 섬겼는데 섬기고 나서 다시 비자를 안 줘서 애굽을 갔어요. 이사야서 십구 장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아수르의 땅 그리고 애굽 땅, 이스라엘은 늘 축복하게 하시고 자주 가게 하시고 거기 가서 회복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했는데 지금 다시 이스라엘을 또 열어주세요. 이집트 땅 가운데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얼마 전에 카이로 대학에서 앙케이트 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의 종교가 뭡니까? 무종교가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슬람의 땅에서요. 이것을 탈무슬림 현상이라고 말해요. 이게 얼마나 급격하게 일어난지 몰라요. 다음 보시면요, 아랍 언론들이 말하는 거예요. 무슬림, 에, 무신론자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다음요. 그런데 이 무슬림들이 다 주님께 돌아오는 건 아니에요. 이 무슬림이라고 자청하는, 아니, 무신론자라고 자청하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개종자로 돌아오고 있어요. 이게, 이거는요, 예전에는 그냥 그 소수이기 때문에 무카바라트라고 하는데 보안국에서 그 사람들 잡아다가 다 했어요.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뭐 방송에서 다 열려져 있으니까 너무 많으니까 이젠 통제를 못해요. 잡아다가 너 이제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 이런 정도밖에 못하는 거예요. 너무 많아요. 머지않아서 그날에 다시 하늘과 땅, 바다, 바다와 묻이 뒤흔들 것이다. 또 내가 모든 민족, 민족을 뒤흔들어 놓겠다. 그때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리로 모일 것이다. 내가 이 성전을 보물로 가득 채우겠다. 이 아픔과 고통을 통해서 영혼들이 마음이 가난해졌고 보배 같은 영혼들, 이들을 하나님이 추수하기 위해서 이들을 흔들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터키의 시리아 난민이 제일 많거든요. 아수르 땅 시리아를 섬기면서 난민들을 섬기면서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고 새 방언을 말하며 그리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이거 수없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무슬림이에요. 예수님이 영접하는 순간 방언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환상을 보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마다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저뿐만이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무슬림 사역자들이 다 경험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하면요, 다 귀신이 떠나가요. 어둠의 영이 꽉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 얘기하려면 <laughs> 밤을 새워야 됩니다만 어쨌든 한 예화만 하고 제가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전이, 내전 때문에 제가 요르단에 나왔는데 한 삼 개월쯤 지났어요. 전쟁이 더 심하게 됐는데 그 첫 번째, 그, 첫 번째 제자인 아만이라고 하는 그 자매가 어떻게 제 전화를 알아가지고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다마스커스 대학, 서울대학 같은 좋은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원래는 아주 시골 후진 대학을 다녔어요. 예수 믿자마자 이, 이 머리가 자기 말로는 열려버려가지고 자기가 공부한 데서만 시험이 나오고 그리고 모든 게 다 백 점이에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다마스커스 대학으로 갔어요. 그런데 거기 가서 복음을 나누기 시작했는데 다섯 명이 예수님을 영접해가지고 날마다 자기들이 모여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내하고 둘이 차, 차를 타고 가다가 그 소리를 듣는데 운전하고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차를 옆에 세워놓고 둘이 엉엉 울었어요. 이 아픈 가운데서 이들이 돌아오는구나. 너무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어요. 그래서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못했어요. 들어가면 이미 거긴 불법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잡혀요. 근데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도 얘기 안 하고 뭐 요르단에 있는 다른 사람도 아무한테도 안 하고 둘이 밤에 차를 끌고 제가 차, 차를 끌고 국경을 넘었습니다. 국경을 넘어서 가는데 밤하늘의 별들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지금 가라면 못 갈 거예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보고 싶은 일념 때문에 자녀를 보고 싶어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밤에 가는데 하나님이 너무 위로를 해 주시더라고요. 우리를 만나자마자 얼마나 그 가족들이 행복해하는지 막 붙들고 안, 아, 울고, 우리는 그 다음날 떠나봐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그들을 세 명에게 세례를 주면서 이거 끝나지, 전쟁 끝나기 전에 우리 들어오지 못하니까 너희들이 교회를 세워라.
그래서 그들이 실제로 교회를 세워, 세워서 언어도 못하는 사람이 세운 첫 번째 교회가 됐어요. 참 놀라운데, 이런 아픔을 통해서 영혼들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사야 십구 장 말씀 맨 마지막 장, 맨 마지막 이십오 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내, 내 백성 애굽이여. 애굽은 버림받은 백성이 아닙니다. 그 에서의 후손들이, 이들이 마침내 돌아와서 주님을 경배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는 내 자녀야, 내 아들이야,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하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뜨거운 하트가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주님의 걸작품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만드신 주님의 가장 아름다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와서 예배하는 이들, 그들을 건져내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들도 이 땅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지만 이 땅이 회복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제가 쿠웨이트에 갔을 때도요, 꿈에 예수님 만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시리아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집트도 마찬가지고 요르단도 마찬가지고요. 세베스입니다. 꿈에 예수님 만난 사람들은요, 누가 해석해 주지 않아서 그렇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실제로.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깨어있는 성도들이 이 앗수르의 땅이 돌아오도록, 이 무슬림권이 돌아오도록 기도하기 때문에 주님이 급하시니까 그렇게 꿈과 계시와 환상을 통해서 주님이 방문하시고 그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가리키는 우리의 몫이죠. 그래서 이 땅에 회복되도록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이 앗수르의 땅과 그리고 애굽의 땅과 마침내 이스라엘이 시기 나서 이 이슬람도 돌아오는데 우리도 돌아가야 되지 않겠나, 시기 나서 이들도 마침내 돌아와서 세계 중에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날이 주님이 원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날인 겁니다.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힘을 내서 저와 여러분들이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서 각자의 부르신 곳에서 더 열심히 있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일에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마라나타 아무리 소리쳐도 주님 오실 수가 없는 거예요. 이들이 돌아, 구원받을 자들이 돌아와야만이 주님이 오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을, 온 땅을, 열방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격려하면서 힘있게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서 십구 장에 나오는 그날의 놀라운 복들, 그 놀라우신 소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르심이 이스라엘이라 한다 할지라도 애굽 땅이 또 아수르의 땅이 열방이 돌아오는 일에 우리의 눈과 귀와 헌신이 있게 해주셔서 마침내 이스라엘이 그리고 이 애굽 땅이 이 열방이 마침내 함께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을 경배하는 이 놀라운 아름다운 꿈을 실현하는 일에 우리 각자의 부르심이 있는 곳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 내게 준 약속 한순간도 잊은 적 없고 다시 너희를 이스라엘로 부르기 나 원하노라.